엠아이앤뉴스입니다. 박정희 정부는 1965년 역사적인 한일협정을 통해 일제의 식민지 지배에 대한 보상으로 총 5억 달러를 받았다. 5억 달러는 무상 3억 달러와 공공차관 2억 달러로 구성됐다. 일본으로부터 받은 보상금은 산업화에 필요한 인프라를 구축하는 데 투입됐다. 산업의 쌀로 불리는 철강을 생산하기 위해 포항제철 산업의 핏줄인 도로망 확충을 위해 경부고속도로를 각각 건설했다. 국내 1호 고속도로인 경부고속도로는 1968년 2월 착공해 1970년 7월 개통했다. 경부고속도로를 완성한 후 전국을 일일 생활권으로 만들기 위해 거미줄망과 같은 도로체계를 구축 중이다. 이미 도로와 철도 등이 산업 수요에 비해 과잉이라는 지적도 끊임없이 제기되지만 저성장 늪에 빠진 1990년대 중반에 들어서도 인프라에 대한 투자는 줄어들지 않았다. 급기야 김영삼 정부는 1995년 인천국제공항고속도로를 개통하며 민자고속도로 시대를 열었다. 1997년 IMF 외환위기로 국가재정이 열악해진 이후에는 민자고속도로가 우후죽순처럼 생겼다. 2023년 기준 민자고속도로는 총 21개 노선, 총 연장 823km에 달한다. 국가재정 부담을 완화시켜주지만 비싼 통행료, 과도한 이익 보전, 불투명한 사업 결정 과정 및 운영 등의 문제점도 해소할 필요가 있다. 건설비, 운영비, 관리비 등 불투명해 이용료 불평불만 고조, 사업성 공공성을 동시에 확보할 전략 수립, 시급, 민자 고속도로 통행료 동결 조치 및 통행료 관리 로드맵 등에 따라 민자 사업자에게 지급하는 손실보전 금액이 급격히 증가해 국가 자원에서 막대한 재정 부담이 초래되고 있다. 2023년부터 민자 고속도로 운영에 투입되는 지원 금액이 1,886억 원으로 급증했다. 하지만 2023년 지원금액 대비 2025년 예산안 기준 지원금액 상승률은 안양성남 836%, 이천 오산 620%, 봉담 송산 350% 등으로 조사됐다. 최근 2년 사이에 민자고속도로 운영사에 지급하는 지원금액이 2배 이상 증가했다. 재정 및 민자고속도로 통행료는 2015년까지 매년 일정 부분 인상돼 왔으나 이후 현재까지 동결됐다. 통행료 미인상에 따른 민자도로 사업자의 손실을 정부가 지원하는 방식을 채택했다. 국민 부담을 줄이고 물류 운송을 원활하게 하기 위한 목적이다. 2부에서 계속됩니다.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